안녕하세요. 장샘의 스마트폰 활용입니다. 구글은 구글 나우의 강력한 정보 분석 기능과 음성 인식 기능을 통하여 사용자의 피드백과 정보를 쌓으면서 인공지능 비서 서비스인 구글 어시스턴트를 만들었는데, 이 기능은 스마트폰 사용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구글 어시스턴트를 부르려면 첫 번째는 홈 버튼을 길게 누르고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뜨면 카카오톡 열어줘.
카카오톡 앱을 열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오늘 성남의 예상 현재 기온은 십구 도이며
미디어 볼륨 올려줘.
알겠습니다.
화면 밝게 해줘.
밝기의 설정값을 높입니다.
두 번째는 홈 버튼을 누르지 않고 말로만 Hey Google, 유튜브 열어줘.
유튜브 앱을 열겠습니다.
이것은 핸즈프리 기능으로 스마트폰에 손을 대지 않고 구글의 음성 비서에게 명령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삼성 갤럭시를 사용하는 분들은 이미 기본 기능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홈 버튼을 길게 누르고 명령할 수 있지만 핸즈프리 기능을 사용하려면 보이스 매치를 설정해야 합니다. 구글을 열고 상단 우측에 있는 프로필 아이콘을 터치하고 아래쪽에 있는 설정에서 음성을 터치하고 음성으로 명령하여 작업을 처리하는 기능인 보이스 매치를 터치합니다. Hey Google 및 보이스 매치가 열리고 핸즈프리로 어시스턴트의 도움을 받으세요 아래에 있는 이 기기를 선택하고 Hey Google 화면이 꺼져 있거나 다른 앱을 사용하는 중에도 Hey google이라고 말하여 언제든지 어시스턴트에 액세스합니다를 켭니다. 이제 Hey Google을 부르면 바로 대답하고 반응합니다. 바로 아래에 있는 음성 모델을 터치합니다. 구글 어시스턴트가 사용자 목소리를 인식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학습시키는 기능입니다. 음성 모델 학습시키기를 터치하고 보이는 대로 따라합니다. OK 구글, 내일 날씨 어때? OK 구글, 매주 월요일 화분에 물 주라고 알려줘. Hey Google, 전화 걸어줘. Hey Google, 오 분 타이머 설정해줘. 이렇게 네 번 목소리를 입력시키고 Hey Google 사용 준비됨이 뜨면 기기에서 사용자의 음성을 인식할 수 있게 되고 마침을 누르고 나옵니다. 남녀 어시스턴트 목소리 중 선택하려면 폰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상단 우측에 있는 설정을 터치하고 구글, 구글 앱 설정, 검색 어시스턴트 및 보이스, 구글 어시스턴트, 어시스턴트 음성 및 소리, 어시스턴트 음성 및 음성 출력 순으로 가서 레드 남성, 오렌지 여성 중에서 선택합니다. 구글 어시스턴트의 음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음성이 마음에 드신다면 여기에서 멈춰주세요 라는 소리가 나고 설정이 완료됩니다. 많이 사용하는 음성 명령어를 몇 가지 상황별로 구분해 보면, 첫째, 휴대폰 자체 기능이나 앱 사용을 물을 때 Hey Google, 통역 열어줘.
네, 어떤 언어로 통역해 드릴까요?
영어.
네, 영어 통역을 시작할게요.
택배 왔어요.
Courier has arrived.
Thank you.
고맙습니다.
두 번째, 운전을 하거나 걷고 있을 때 내 근처에 있는 주유소 찾아줘.
근처에서 장소를 몇 군데 찾았습니다.
세 번째, 전화, 문자 메시지, 이메일로 소통하고 싶을 때 아들에게 전화해줘.
휴대전화에 전화를 거는 중입니다.
네 번째, 일반 상식이나 궁금한 내용이 있을 때 오늘 코로나 확진자 수.
세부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Hey google의 명령어를 만들어 자주 사용할수록 실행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구글 어시스턴트의 루틴 기능을 이용하여 사용자에 맞는 루틴을 만들어서 저장해 놓으면 필요할 때 음성 명령 한 번에 여러 가지 작업을 차례대로 실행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루틴 기능을 이용하려면 구글 어시스턴트를 호출해서 Hey Google, 어시스턴트 설정 열어줘.
어시스턴트를 엽니다.
아래로 내리면 루틴이 있습니다. 먼저 내 루틴을 확인합니다. 내 루틴에는 아침, 취침, 귀가, 외출, 출근, 퇴근이 있는데 구글 어시스턴트가 기본적으로 설정해 놓은 루틴들입니다. 처음 루틴을 만드는 경우라면 내 루틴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수정하면 쉽게 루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메뉴에 아침을 터치하면 실행할 작업들이 순서대로 있습니다. 새 루틴을 만들 때 먼저 루틴 제목을 만들려면 새 루틴 옆에 있는 연필 모양을 터치하고 제목을 입력하고 상단 우측 체크를 터치하면 제목이 보입니다. 그리고 시작 조건 추가를 터치하고 구글 어시스턴트에게 말할 때를 선택합니다. 명령어 좋은 하루를 입력하고 시작 조건 추가 버튼을 터치하면 설정됩니다. 다시 시작 조건 추가를 터치하고 특정 시간을 기상 알람이 되도록 시간을 정하고 설정을 터치하면 저장됩니다. 반복할 요일들이 있다면 터치해서 선택하고 휴대전화 알림 받기를 켭니다. 명령어와 특정 시간으로 루틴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시작 조건을 완성한 다음 작업 추가를 터치하고 작업 추가 항목에서 하나씩 선택하고 체크하여 작업에 추가하면서 루틴을 만듭니다. 정보 및 리마인더 받기에서 저는 날씨 정보 알림, 오늘의 캘린더 일정 알림, 오늘의 리마인더 알림, 알람 시간 설정, 시간 알림을 체크하여 선택했습니다. 캘린더 일정이나 리마인더 알림을 받으려면 알림 내용이 있어야 합니다. 알림 내용을 추가하려면 캘린더나 리마인더로 이동합니다. 리마인더를 열려면 구글 어시스턴트를 호출해서 리마인더 열어줘.
네, 알겠습니다. 리마인더를 엽니다.
리마인더에서 바로 캘린더로 이동해서 새 일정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추천에 있는 리마인더 예문 중에 적용할 리마인더가 있다면 해당 리마인더에 있는 플러스 만들기를 터치하면 그대로 내 리마인더에 올라가고 수정과 삭제도 할 수 있습니다. 맨 아래에 있는 플러스 만들기를 터치하고 제목, 날짜, 시간, 상세 내용을 입력하고 저장하면 내 리마인더에 올라갑니다. 문자를 전송하려면 작업 추가에 의사소통 및 공지에서 문자 메시지 보내기를 선택하고 연락처에 있는 이름이나 전화번호, 메시지 내용을 입력하고 상단 우측에 체크를 누릅니다. 어시스턴트 볼륨 조정은 어시스턴트의 볼륨을 사용자에 맞도록 설정합니다. 스마트 홈 기기 조정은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조명, 플러그, 온도 조절기 등이 있으면 루틴의 제어 작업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휴대전화 설정 조정에서 휴대폰 배터리 알림은 배터리 잔량 기준을 정해놓고 그 이하가 되어 부족한 경우 알림이 옵니다. 미디어 재생 및 제어에는 음악, 뉴스, 라디오, 숙면을 돕는 소리가 있는데 한 개의 루틴에 한 개만 선택할 수 있고 미디어 재생 및 제어에서 뉴스를 선택하고 완료합니다. 미디어 재생은 계속되므로 마지막 단계에 있고 사용자가 직접 재생을 중지해야 합니다. 작업 추가 목록에서 맞춤 명령어 추가를 터치하고 사용자가 원하는 맞춤 명령어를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이때 명령어를 존대어보다는 뭐뭐 해줘, 뭐뭐라고 알려줘, 뭐뭐 열어줘 같이 반말을 하면 더 잘 인식합니다. 완성된 루틴을 실행해 보려면 스마트폰에서 Hey Google 좋은 하루라고 말하면
현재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 현재 성남의 기온은 이십팔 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어 있습니다. 오늘 예상 최고 기온은 이십구 도, 최저 기온은 십육 도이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오늘 일정이 두 개 있습니다. 다음 일정으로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에 휘트니스 일정이 있습니다. 전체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리마인더가 한 개 있습니다. 매일 오후 열한 시 스트레칭입니다. 삼성폰 충전을 위한 알림입니다. 배터리가 십이 퍼센트 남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십 번으로 다음 내용의 메시지를 전송하는 중입니다. 내일 여섯 시에 정자동 카페에서 만나. 지메일 앱을 열겠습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 오 분에 업데이트된 케이비에스 주요 뉴스 재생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다섯 시 뉴스입니다.
이렇게 루틴 기능은 음성명령 한마디에 다양한 기능을 순차적으로 실행해 주어 매우 편리합니다. 빅스비, Siri, 구글 어시스턴트 세 개의 음성인식 비서가 단순한 결과 표시 프로그램이었지만 그중 구글 어시스턴트는 진정한 비서로서의 기능이 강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출시 당시에는 OK google이 유일한 호출 명령어였지만 이천십팔 년부터 Hey google도 지원하기 시작하더니 현재는 유튜브에서도 Hey google을 장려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글 아이오의 구글 네스트 허브에서는 화면을 바라보면 호출어를 생략하고 자연스럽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기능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